그 끼고 하죠.
네.
들어오는 것까지.
여기는 괜찮죠?
네.
아니, 풍수 가져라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린이 탐험소 탐험대원인데요.
그렇지.
지나가다 이거부터 할까?
그래, 애들 풍수 뭐, 지금 안 지키.
그냥 앉아서. 감독님 마이크 선생님께 드리는 게 좋을까요?
이거
상이란 선생님이라는 상어가 눈에 보였죠?
음.
그럼 바로 저기 앉을 거예요.
음.
그러면 카메라 두 대가 이렇게 쌍으로 한 번에 딸 거예요.
음.
어, 나는,
한다고 잠깐 연습을 해보면 이제 소리를 듣고 왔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럼 여기가 이제 탐험대원 두 명이에요. 여기 탐험대원 적혀
네.
예, 예, 예.
있지요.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이 인사를 할 거예요, 선생님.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탐험대를 찾아온
예,
응.
탐험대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 네,
영수증 가져왔니?
네, 맞습니다.
뭐 소리를 너무 뭐 소리 듣고 찾아왔어요.
음.
선생님 이렇게 탐험대원인데요. 소리 듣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잘 왔다고 한번 얘기해 주시면 될게요.
예, 예,
음.
자,
저희가 저기 몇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해줘.
갈까요?
여쭤봐도 될까요?
근데 저 제가 처음에는 선생님이신 걸 모르고 할아버지라고
예,
제가
불러요.
예.
얘기했어요.
회장님.
네네.
어, 그래서 몇
아, 할아버지! 근데 실례가 안 된다면 몇, 몇 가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뭐를 궁금한데 물어보세요.
가위 드릴까요?
내 아는 대로 알려드릴게.
네.
<laughs>
어, 혹시 지금 저희가 연주 소리를 듣고 왔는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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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예,
아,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하고 계셨어요?
할아버지. 어디도 저 없는데?
어.
빼드릴게요.
예, 뭐, 저는 그냥, 이, 우리의 그 조상들이 남겨주신 그런 훌륭한 그런 음악들을 이렇게 집대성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연습을 하죠.
오.
예.
선생님 제 생각에는 이때 어떤 분인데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하세요 하면 아 나는
그건 더 됐습니다.
네, 무형문화재 이야기를 해주시면.
이야기 때 한번. 예, 예, 예.
그 자랑 좀 해주세요. 나는 국가무형문화재 사십오 호 어, 대금산조 예능 보유자 이생강이라고 해요.
어.
그러면은 여기 두 사람이
저는 무형문화재를 몰라요.
무형문화재?
음.
그러니까 대답을 해주세요.
무형, 무형문화재?
어, 할아버지, 무형문화재가 뭐예요?
아, 예, 그,
이거 새 거지?
네네, 새거.
무형문화재란 것은 한문으로 말하면은 없을 무자에다가 형태가 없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이, 쉽게 말하면 인간 국보라 그럴까요?
아, 우와.
오.
사람, 그러니까 우리
인간 국보.
인간국보.
남대문은 그는 기능 쪽에, 예, 우리나라에는 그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무형문화재가.
음.
아.
무형문화재는 남대문 있지만 그 만드는 기술은 형태가 없잖아요. 그죠?
어?
네.
어, 네.
예. 그래서 그걸 기능 무형문화재라 그러고요.
더 안 받아도 되네.
우리가 같이 이렇게, 예, 옛날에 조상들 묵으신 문화예술 하신 분들을 이렇게 나라에서 지정을 해가지고,
내가 저쪽에는 확인했거든? 어디 있지?
음.
예, 저는
이거.
우리나라에 국악이 두 가지가 있어요. 국악은 두 가지가
선생님 이렇게 아, 아, 그럼 선생님이 이생강 이름까지 얘기하면
이생강.
그래요?
무형문화재를 만났으니까 얼마나 놀랍겠어까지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음, 음.
그 다음 질문이
음, 무슨 소리인가요?
어, 소리가 너무 고와요. 학교에서 단소는 물어봤는데 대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요 관악기를 한번 쭉 설명해 주시면
아, 예, 예.
네네.
돼요.
그, 저기죠. 이 쥐악기.
예.
그 단소라는 악기고요. 이 악기는 주로 학교에서 뭐 이렇게 보여지죠?
네, 학교에서 해봤어요.
배우고, 예.
플라스틱으로 된 거 물어봤어요.
예, 예, 플라스틱 이렇게 돼 있죠.
아, 이것도 대금이구나.
예. 악기는, 이거는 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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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소고, 이제, 예.
알아요, 단소, 단소.
그러니까 이제 피리랑, 보는 걸 다 피리 종류 피리라 그러는데, 이제 이 악기가 피리입니다.
어머!
우와,
우와.
예, 이게 피리라는 악기예요.
우와.
그리고 또 퉁소라는 말 들었죠?
네.
그래서 퉁소라는 악기는 이게 퉁소라는 악기예요.
아.
오,
그 퉁소도 두 가지가 있어요.
음.
하나는 북청사자놀이 하는 거 보셨어요?
음.
네.
북청사자놀이하고 저 북한에 에, 그 우리 문화유산 예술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단체로 이렇게 주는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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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 사자 탈, 아, 탈 쓰고 치는.
사자틀 타고 거기서 반주하는 퉁소 네 분이 나와서 이렇게 분 퉁소는
어.
선생님 말고
반주용이고
음,
음.
여기는 이제 독주용이고.
어린이들한테
예.
음.
뭐 물론 그 악기도 하지만 같은
가지고 싶은 말씀.
음.
모양이지만 그 길이가 좀 더 길어요.
어, 길이가.
예, 예. 그 차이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게 물으면 이제 네, 예, 얘기해주고 싶은 거 얘기해 주시고 제가 다, 네,
퉁소, 피리 뭐 이렇게 예, 소금 예, 예. 요 기회에 공부가 될 거예요, 아마 전부에.
그니까요. 이게 다 이렇게 본 적이 없어서.
선생님 그러면 다 하고 제가 한, 몇 가지 연주해 달라고 부탁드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요.
어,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또 감탄하고 마지막 질문
와.
진짜 멋져요.
하나를 하면
선생님 혹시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 어린이들한테 그거 바라는 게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우선 우리 악기 이름이라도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어, 네.
그러니까 뭐, 이 무슨 타악기 두드리는 장구라든지
아, 우리
음.
꽹과리, 사물이라 그러죠?
네.
징하고 북하고. 그래서 이 타악기가 있고,
응.
음.
또 이제 관악기는 이제 단소, 단소라는 악기가 이 악기가 단소라는 악기예요.
말하시고 고개 음, 상관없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걸려도 상관없어요. 아, 걸려도 상관없어요? 음.
그 다음에 퉁소, 퉁소라는 악기가 이, 예, 이 퉁소입니다.
퉁소가? 어, 퉁소.
예, 이제 이 악기 소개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아,
또 이제, 이제 애들 꼬맹이들 삼 학년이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내가 인간 국보도 받고, 아, 국악이 이렇게 두 종류가 있구나, 이렇게 많은 관악기가 있네를, 어, 선생님 제가 다, 저희가 다 물을 거죠?
예, 음. 물어야 되지. 내가 이거 물어야 돼. 어떻게 이야기해요, 내가. <laughs> 음,
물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 그런 이제 삼 학년들 어린아이들한테 한 말씀 해주고 싶은 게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예를 들어 뭐 우리 전통 이런 것들 또, 음, 그런 걸로 이제, 이제 요런 식으로 다시 이제 진짜 할 겁니다, 선생님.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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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천천히 해주시면 되고, 진짜 저희들한테 옛날 얘기해 주듯이
음.
음.
선생님이 얘기하실 때 리액션 하지 마시고 소리 리액션.
소리 내지 말고.
네.
어, 왜냐면 언제 멈출지 모르게 되니까.
저, 저도 리액션을 하게 되네. 맞아.
우리 마스크 끼고 있어요?
어, 선생님이 벗으시니까
나는 불을 아끼니까 벗어야지.
그렇지, 그럼.
어, 그러면 요렇게
선생님.
불고 지금 내가 불, 불 때 들어오셨으니까.
하죠.
네.
음,
안 그래요?
맞아요.
맞습니다, 선생님.
내가 불 소리를 듣고 들어오시잖아,
어,
네, 맞아요.
누구.
저희는 끼고 있었으니까 그럼 끼고
그러니까
어,
있을게요.
어,
알겠어요.
내가 또 마스크 하면 이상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자,
음.
네, 그러면은 앉은 상태에서요?
어.
네, 요렇게.
자, 카메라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어,
예.
어.
와!
아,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어린이 탐정사무소에서 찾아온 탐정대원들인데요. 어, 멋진 소리가 들려갖고 여기 찾아오게 됐어요.
예.
어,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오늘 잘 오셨네요.
네.
예. 저도, 어, 여러분들 기다렸던 참이에요.
와!
약속도 안 됐는데도.
그럼 할아버지, 근데 어, 저 실례가 안 된다면 몇 가지 여쭤봐도 돼요?
우와. 예. 예, 이제 저는, 어, 여러분들 통해서 오늘 이렇게 제 소리 듣고 이렇게 아마 인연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소리가 너무 좋아서 올 수밖에 없었어요.
예.
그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저는, 예, 무형문화재 사십오 호 대금산조 보유자 이생강입니다. 예.
그 무형문화재가 뭐예요?
무형문화재. 우리나라에 그 유무형, 유형문화재가 있고 무형문화재가 있어요. 유형문화재는 저 숭례문, 창덕궁, 경복궁 옛날에 임금이 살던 그런, 어, 사적지라든지 이렇게, 어, 지금 이제 눈으로 시각 보이지 않아요, 그지요? 그거는 이제 유형이라 그러고, 만드는 게 기능, 그리고 또 문화재도 우리처럼 이렇게 이 음악을 하든지 이렇게 춤을 추든지 이런 걸 예능인이라 그러죠. 예능 보유자라 그러죠. 그리고 그 기술을 가지고 기능 가지고 이제 그 숭례문 짓든지 창덕궁 짓는 그런 분들은 기능 보유자라 그럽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형문화재도. 예.
우와, 우와,
그럼 이제 정말 쉽게 말하면 인간 문화재라고 부르죠.
인간문화지.
우와, 아, 진짜 멋있다.
와, 이렇게 대단하신 분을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이야. <laughs> 저 좀 사인을 받아야겠어요, 선생님.
어, 어, 이따가 같이 받자. 어, 그럼 할아버지, 아, 아니, 아니, 선생님. 저희가 너무 궁- 근데 근데 이렇게 인간 문화재, 인간 국보인 분을 할아버지로 부르기 조금
할아버지 맞는데 뭐.
네, 선생님.
죄송해서요. <laughs> 선생님, 근데 저희가 너무 아름다운 연주를 듣고 왔는데 그 연주 소리는 무슨 소리였었던 거예요?
아, 지금 대금이라는 악기가 약 천오백 년 전에 신라 삼십일 대 신문왕 때부터 흘러내려온 만파식적라는 악기가 이 대금입니다.
아,
그 흔히들 그 여러분들 뭐 학교에서 단소라는 악기도 본 일이 있죠.
네.
예, 그 이 대금을 불려면 제일 기초가 되는 것이 단소, 소금. 소금 뭐냐면 대금, 중금, 소금. 대금은 크, 클지요. 그 다음에 또 중앙점 중금이 있고 제일 적은 거는 소금이라는 거죠. 그 기초되는 악기가 또 피리가 있고 또 퉁소는 악기는 무조건 퉁소 피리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하루에 매일 이렇게 악기 여섯 가지 종류를 한 번씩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중에 여러분들 오셨어요. 잘 됐네요.
아, 예.
네.
아까 처음에 들었던 소리는 그러면 뭐였던 거예요?
대금 그 산조 중에서 그 위에 원천적인 의의 시나위라는 음악이 있습니다. 그거는 수천 년 전부터 흘러내려온 그런 우리 조상들이 만드는 그런 음악이야. 훌륭한 음악이에요. 그 시나위가 무속악으로 이렇게 저 샤머니즘이라고 그러죠. 그 음악을 통해서 흘러내려오다가 한 이삼백 년 전에 저 판소리라는 걸 많이 들어보신 적 있죠?
네.
네.
예, 그 판소리를 만나서 이제 산조라는 음악, 그, 이 세대 생성된 거죠. 그 시나위라는 음악이 정립이 돼서, 어, 산조라는 음악이 생겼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
학교에서 정말 선생님 말씀대로 단소는 불어봤는데 그 대금이랑 이런 거는 처음 봐요.
그래서 소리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그 저 학생들이니까, 어린 학생들이니까 목소리가 우리 할아버지 목소리처럼 이렇게 탁하지 않거든요.
네.
예, 제 목소리는 굉장히 낭낭해요.
그렇지요? 예, 그렇죠.
<laughs> 네.
그럼 단소소나 소금은 똑같아요. 그럼
아.
이 단소죠. 예.
우와! 멋있다!
근데 단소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금, 소금이라는 악기가 이제 이거는 대금, 중금, 소금이라고 그러죠. 이제 어, 반파식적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대금, 또 중금, 소금. 이, 이 악기는 이제 주로 서양 악기의 그 플룻이나 피콜로 같은 그런 음성이 나오는 거예요.
풀! 아,
이게 아주 경쾌하고, 예.
우와! 와, 소리 진짜 좋다.
예, 이게 소금의 악기고, 이제 여러분들 보면, 흔히들 보면, 저 피리 퉁소인줄만 알고 있는데, 이게 피리예요.
음.
예, 이거는 저 신의대, 대나무도 왕대가 있고 신의대가 있고, 이 또 갈대도 있고 그러지만은 이 신의대는 이 피리를 만드는데 재료가 되죠. 예, 이제 이것이 피리입니다. 예. 소리 한번 내볼까요?
네네.
이제 소리가 이거는 소리 좀 들리죠? 예.
우와.
그리고 이제 또, 어, 퉁소는 또 이렇게 단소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네, 네.
굵지요, 그죠? 예. 음색이 다 틀리죠?
네.
그래서 이제 방금 단소, 소금, 퉁소, 피리 이렇게 했죠?
어, 너무 좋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대금은 이제 방금 부르는데 대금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악에 크게 나눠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음,
하나는 궁중음악, 왕이 쓰는 그게 그 궁에서 에, 그, 저 주로 부르고 악기를 송, 전부 다 그 음악을 총체적으로 그냥 궁중음악이라고 그러죠.
음,
오늘날에 그냥 정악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산조라는 이 곡이 있기 때문에 이 대금이 정악 대금은 조금 길어요. 예, 조금 긴데 그건 또 정악의 아름답게 대금도, 또 산조라는 음악은 우리 각 지방의 그 방언, 사투리를 방언이라 그러잖아요.
음. 네.
그, 그 사투리를 근간을 해서 발생된 것이 민요거든요.
그래서 서울을 지방을 해서 황해도 중국 쪽을 바라보는 이북 지방을 합해서 경서도 민요 이렇게 부릅니다.
음.
그리고 서울 이남 쪽을 통칭 그냥 남도 음악이라고 그러죠. 그래 이 우리가 지금 산조라든지 가야금 산조라든지 뭐 퉁수 산조라든지 이런 산조라고 붙이는 것은 민속악의 그 근원인 저 호남 지방, 통칭 그냥 전라도 지방에서 그냥 남도 음악이라 이렇게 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저 동쪽을 바라보고 해가 뜨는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그 저 위에 함흥, 원산 해가 내려오죠. 강릉을 해가지고 포항을 해서 경주를 해서 부산, 광양만까지 바라보는 그 지역을 음악을 매나리조라 그럽니다.
음.
그 매나리라는 것은 산, 외산자라 그러죠. 묘, 저, 저 산을 외산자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 산, 그리고 고개가 많아요. 아주 산이 험악하고 그 바다를 끼고 있는 거기에 나온 그 이 말 억양이 그 함경도와 강원도와 경상도 지방이 그 말, 이 제가 경상도 말 그 어투거든요, 말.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온 그 사투리를 근간을 해서 만드는 것이 매나리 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세 가지를 크게 나누죠. 궁중음악 빼놓고, 예.
아, 그렇구나.
선생님 잠시만요. <clears throat> 궁중음악 빼놓고 그러니까 메나리
우리가 민속악에, 예.
민속악, 자, 국악은 궁중음악, 민속음악이 있고 민속음악 안에는 메나
아까 궁중음악에, 궁중음악을 오늘날 정악이라고 이야기했거든.
정악이라고 하고
예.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우리나라 국악은 정악, 민속악,
두 가지를 나눈다, 크게 나눠.
두 가지로
어, 근데
예.
나눈다.
민속악 중에서는 세 가지가
크게 나눠서.
나눠서 어, 그러면은 그거 한마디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워낙 이 민속악은 방대하기 때문에. 네, 네, 예, 예.
어.
우리 국악이 나라의 음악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조상들이 만들어주시고 넘겨주신, 남겨주신 이런 훌륭한 이런 예술이, 문화 예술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국악이라 그러면은 크게 나누어서 오늘날 정악이라고 부르는 궁중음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일반 백성들, 국민들이 부르는 그런 민요라든지 뭐 가야금, 거문고, 뭐 이런 또 대금, 피리 이런 그 음악, 그 민요 이런 것은 전부 다 우리 민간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민속, 그걸 민속악이라 그럽니다. 춤도 그렇습니다. 춤도 또 노래도 그 지방의 사투리를 근간해서 만드는 노래이기 때문에 다 틀리죠. 오늘 여러분들이 판소리란 아주 우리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는 그 아주 훌륭한 그런 어, 음악이 있습니다. 뭐 춘향가라든지 수궁가라든지 뭐 이런 훌륭한 음악이 예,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알려지가 있고요. 또 이제 대금은 역사가 아까 말씀드린 많은 궁중에 사용하는 궁중대금을 정악대금이라 그러고, 우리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민속악, 이는 산조음악 대금, 산조대금이라고 그렇게 칭하고 있지요.
아, 네, 선생님.
예. 오늘 참 잘 왔어요.
네,
어,
예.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그런데
감사합니다.
맞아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이걸 찾아다니려면 여러 군데를 가야 되는데, 제가 마침 이걸 여러 가지를 이렇게 예, 연주를 하다 보니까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선을 보이게 됐네요.
맞아요. 이렇게 한꺼번에 본 적이 없어요.
네.
와, 진짜 오늘 이렇게 선생님 연주 소리를 듣고 우연히 들어와서 어, 우리나라 전통 음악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고 악기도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예.
어, 선생님, 근데 이, 이것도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조금 전에 학교에서 배울 때 단소가 참 기초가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피리가 손 닦기 좋은 피리를 말씀드렸고, 이제 이건 피브이씨 요즘은 왜냐하면 악기는 음정이 틀리게 되면 장난감에 불려지죠.
음, 음, 음,
악기가 아니잖아요. 음정이 맞아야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어, 요즘 한간에 뭐 이렇게 좀 피브이씨를 만들어서 음정이 또 안 맞는 것도 있으니까 혹시나 여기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여기 전문가들에게 물어서 이렇게 구입하면 참 좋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에, 이거는 다섯 가지 방금 소개했죠?
네.
단소, 피리, 소금, 퉁소, 대금.
피리, 소금, 퉁소, 대금.
이건 태평소. 예, 태평소도 어, 이제 남도 아까 말씀드린 남도 음악이 따로 있고 경기 쪽 위에 따로 있습니다.
우와.
이걸 이거는 일명 이름이 많아요. 저 중동아시아 가면 이름이 소나라 그래요. 그게 어원이 변해서 세납이라 부르고, 그 다음에 몽고 쪽에서 불렀대서 호적이라고 그래요. 몽고 호자를 써서 호적. 그때 뭐 서로의 그 기마민족들이라든지 저 외침이 부르든지 또 즐겁고 재려막을 할 때는 이 태평소 꼭 들어가지. 그래서 거기는 뭐 날라리 또 뭐 부를 때는 왜냐면 날라리 같이 또 이렇게 버들피리 같은 소리가 들리는가 하죠.
오.
그래서 그러기도 하지만 이 원음은 태평소, 태평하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서울이 중심이니까 표준말 하듯이 요 이런 소리가 나와요.
앞에 거는 경기도 이쪽에
어,
우와!
표준말을 기조로 해서 기본적인 그 음색을 냈고, 뒤에 거는 이제 남도, 예, 서울 남쪽에, 예, 그런,
아,
와,
네, 선생님, 와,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너무
뭐,
와, 진짜.
감사드려요. 아, 선생님, 그러면 혹시 저희 같은 어린이 탐정대원들한테 혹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예, 그래서 우리 음계가 이제 이 민속악은 오음계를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 이 아시아 지방에는 말 어음과 같이 그 서양 악기는 칠음이 나오죠, 그죠?
네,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 파, 솔, 라, 시, 도. 예, 이거는 이제 시, 저, 시와 화를 따라서 그냥 도미, 도레미, 솔, 라.
어, 오.
예. 그런데 이제 이 오음계 가지고도 이제 연습을 하게 되면은 섬집하기 한번 해볼까요?
네네.
예.
엄마가 손등을 해.
음. 나오죠? 예.
우와.
뭐, 우리나라 악기도 어떤 그 기술만 잘 하게 되면은 뭐 서양 음악 못지않게 이렇게 아주 좋은 소리가, 아유, 저 우리 선조 선생님들이 유산을 문에서 아주 훌륭한 유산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온 김에 제 자랑을 좀 하면 안 될까요?
어, 네.
선생님 잠시만요.
시간, 시간만.
왜냐면,
일단
아니면 약간 이렇게 할까? 우리 동네에 이렇게 자랑스러운 분이 계셨다니, 뭐 되게 계셨, 계셨었, 계셨었어. 뭐 이런 식으로 하던지.
어,
아니면 좀.
선생님이 이제 먼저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네네.
그러면 이왕 된 거 내 자랑 한번 해볼까라고
음,
네.
먼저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
예.
네.
자, 시.
오늘 오신 김에 여러분들 저한테 물어서 했지만 제가 저도 자랑 좀 해야 되겠는데 괜찮을까요?
네네. <laughs>
예, 제가 왜 우리 훌륭한 이 저 조상님께서 문화유산을 잘 넘겨주신 이유를 간단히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네.
천구백육십 년에, 지금보다 약 육십일 년 전이지요. 오월 십칠일 날 프랑스에 그때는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프랑스 파리가 예술의 중심 도시라 그러잖아요.
네.
거기에 세계 민속 예술 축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무용이 갑니다. 우리나라의 춤, 그다음에 음악, 뭐 이 소리라든지 뭐 민요라든지 악기가 가요. 거기서 어 제일 먼저 선을 보인 것이 우리는 그 춘향전이라는 춤도 반주도 해주고 그 옷 갈아입는 사이에 이 민속악의 산조라는 음악을 연주를 한 것이 최 시초가 되었습니다. 최초로. 그걸 제가 이생아이가 했거든요.
와.
그걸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우와.
예.
와.
와.
그래서 그 이후에 예, 수십 년 동안 이제 거기서 초청이 있어가지고 이제 많이 요즘은 사물놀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분들도 하고 후배들이지만은 뭐 사물은 원래 그 꽹과리, 징, 장고, 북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사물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그분들도 이제 이 상모도 돌리고 그걸 농악이라 그러거든요. 또 이제 소고 춤도 추고 그러면 이 태평소가 반주를 해요.
음.
예. 그리고 춤추면 또 춤 반주를 해주고. 그럼 제가 독주를 합니다. 근데 아주 그 세계를 놀라게 한 것이 이 대금산조가 그분들에게 각인을 아주 잊지 못할 걸 내서 그 한 매스컴에 굉장했죠. 예.
와.
아, 지금도 뭐 대금산조라고 하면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분이 우리 동네에 계셨어.
그러니까 <laughs> 선생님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좋은 연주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희 탐험대원들도 앞으로 우리 음악에 더 관심을 갖고 꼭 지키는 저희 어린이들이 될게요.
네,
예, 아주 훌륭한 음악입니다.
네,
네.
예, 꼭 기억해 주시고 알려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와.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이, 그걸 누르네.